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오늘 우리 다롱이 아유 고깃밥하고 아유 아유 맛있게 먹었다고 저 봐요. 아유 제가 캔을 좀 많이 줬거든요. 맛있게 먹었다고 물도 먹고 다롱이가 외면해서 오면 다롱이 먼저 주고 먹는 거를 이래 제가 지킵니다. 다른 아이들 와도 이래 아이가 애면해서 이래 가버리니까. 그리고 오늘 삼색이 치즈 고깃밥 맛있게 먹고 있고요. 영감이는 아유 물을 한참 동안 먹고 있어. 물 먹어 다롱아. 아유 맛있게 먹었다고 기죽이지 쭉쭉 하고. 아유 고기 <laughs> 모처럼 <laughs> 꼬리 착 올리가면서 영감아 하나 영감이도 이 고기 자, 영감이도 고기 꼭 먹고 고깃밥. 우리 다롱이가 제가 오늘은 기분 좋아라고 캔을 좀 많이 주고 했거든요. 맛있게 먹었나 봅니다. 꼬리를 바짝 올리면서 어기양양 하게 이래 내려오는 <laughs> 모습 보니까 보기가 좋아요. 영감아, 그래서 많이 먹어. 어제 영감이도 영상이 안 잡혀도 비가 오는 관계로 뒤에 와서 다 먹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요즘 일찍 나가는 관계로 저녁에도 와서 하늘이, 구름이, 용감이, 다롱이, 까미하고 가우스도 저쪽에 있더라고요. 아이들이 여기 지금 습하니까 항상 아이들이 오면 먹을 수 있게 이래 배치를 해놓고요. 내려오면 안 돼. 치즈랑 밤새기도 이래 맛있게 먹고 입맛 다시고 있습니다.
오늘도 아까 층에 비가 조금 내리더라고요. 지금 며칠째 비가 오니까 제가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고 제가 또 이 시간밖에 올 수가 없거든요. 아침 이른 시간 6시 넘으면 여기 와서 주고 아이들 여기 또 여기는 더럽게 해놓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깨끗이 이렇게 관리를 해야 되거든요. 어제는 그래서 저녁에 와서 여기 전부 다 제가 아이들 다니는 이쪽으로 빗자루로 싹 다 청소를 했고요. 사루터도 저녁에 와서 청소를 하고 물도 아침으로 너무 바빠서 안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앉았다 일어났다 하니까 지금 장계 쪽이 안 좋아요. 그래서 조금 일을 나누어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녁에 어저께 저녁에도 여기 한 2시간 사루터랑 전부 다 청소하고 여기 아이들 물도 저녁에 다 갈아 놓았거든요. 아침에 너무 바빠서 제가 어떻게 혼자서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하늘아, 하늘아, 하늘이가 어저께 저녁에도 와서 이래 맛있게 먹었는데, 하늘아, 웬일로 오늘 하늘이가 지금 안 보여요. 하늘, 까미야. 오늘은 지금 이 시간대 비가 안 와서 제가 조금 하늘아, 하늘, 하늘아 빨리 와. 며칠째 비가 너무 왔어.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속옷까지 다 버려갖고 며칠을. 하늘아, 하늘, 하늘이 소리가 나는데 어딨어? 하늘아, 어서 와, 어서 와. 아유, 하늘이 그 놀러 갔었어. 어서, 그래, 어서 저 밥 먹어. 어서 여기 와서 밥 먹어. 아나, 아나, 아나. 어이구, 그래, 그래, 그래. 아유, 아유, 좋았어. 여기 와서 밥 먹어. 하늘아, 여기 올라와. 어서 올라와, 여기 와. 아유, 좋았어만. 끄떡 들고. 자, 하늘아, 빨리 여기 와서 밥 먹어. 왜 밥 먹고 있어? 어서 먹어, 어서 먹어. 어서 그래 먹고 있어.
빨리 먹. 오늘은 웬일로 고깃밥 먹고 싶어. 그래, 고깃밥 먹고 이렇게 해놓으면 까미랑 구름이랑 알아서 와서 다 먹거든요. 어서 많이 먹어. 제가 요즘은 아침에도 바쁘고 저녁에도 오면 바쁘고 그래요. 저녁에도 중간중간 요 치우고, 물을 여기 열 몇 군데에 배치시켜 놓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물이랑 청소랑. 용감아, 용감아, 하늘이랑 사이좋게 지내. 어? 우리 용감이도 요즘은 의외로 살이 조금 빠졌어요. 아롱이가 고부터 마음 보면 마음에 이래 아픔 때문에 살이 홀쭉하게 빠진 것 같아요. 먹는 거는 먹어도 이래 마음이 편해야 살이 찌는데 아롱이 때문에 아마 용감이가 말은 안 해도 많이 이래 상처가 클 거예요. 아롱이, 재롱이, 아이를 그나마 다롱이가 아무 탈 없이 건강하게 용감이랑 이래 같이 이래 지내 주기를 이래 바랄 뿐이에요. 지금 까미랑 카우스는 어젯밤에 저기 꽃밭 옆에 있어서 챙겨 먹었거든요. 아이들이 영상이 안 잡혀도 여기 내에 있기 때문에 항상 여기서 이래 다 이래 만날 수가 있어요. 제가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아유, 우리 용감이 고기, 아유, 고깃밥도 이래 남갔어요. 아이들이. 오늘은 삼색이도 이래 일찍 여기 나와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 비 오는 날은 어두워서 영상이 까매요. 영상이 까맣고 영상 촬영하기도 힘들어요. 비가 오면 전부 다 이 숲으로 이래 다 돼 있거든요. 사방이 숲이기 때문에 비가 오면 여기 엄청 어두워요. 밤같이 어두워가 사진을 찍어도 아주 어둡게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진 찍는 게 엄청 이래 아무래도 이래 밝게 안 나오고 그래요. 제가 오늘은 숨쉬리 가쁩니다. 그래도 여기 와서 아이들 이래 챙겨주고 나면 오늘 일을 이래 다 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우리 다롱이는 캔을 많이 챙겨줬어요. 그랬더만은 깨끗이 이래 먹었어요. 요즘 다롱이가 사료를 안 먹어요, 잘. 그래서 캔하고 고기밥으로 요즘 입맛을 잃은 것 같아요. 아롱이 때문에 다롱이가 입맛을 잃은 것 같아요. 어제도 여기 제가 저녁에 전부 다 물을 저녁에 다 깨끗하죠. 물이 저녁에 너무 바빠서 전부 다 저녁에 지금 물을 열 몇 군데 이래 다 이래 다시 이래 깨끗한 물로 이래 채워놨거든. 저쪽에도 물 앞에 들어오는 곳에서 용감이가 항상 저기 다롱이하고 잘 있기 때문에 저쪽 보면 숲속 있는데 거기도 제가 물을 하고 잠자고 비를 피할 수 있는 곳이 두 군데나 있거든요. 여기 곳곳에 그나마 아이들을 이래 위해서, 그리고 저 하늘이 있는 곳에도 물이 다섯 군데 있고, 하늘이 있는 곳에도 비를 피하고 그나마 잠을 잘 수 있는 낭이들 집이 두 채가 있어요. 그리고 요 위에도 밥을 사료도 있고 옆에 잠을 잘 수 있도록 저 위에 보이시죠? 치저 옆에 거기도 그렇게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그나마 아이들이 비가 오도 피할 수 있는 공간은 많습니다. 오늘도 다들 이래 좋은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항상 이래 건강들 잘 챙기시고 영상 이래 봐주셔서 다들 감사합니다.